이 문제는 뉴턴의 운동 법칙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실로 4개의 물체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가도 등가속도 운동, 나도 각각 등가속도 운동, 그리고 운동 방향 지금 화살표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나에서는 가속도의 크기가 5분의 2g, 3분의 1g고요. AD의 질량 5mm이고 BC의 질량이 같다 그랬습니다. 그럼 BC의 질량을 각각 large M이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가의 전체부터 한번 보실게요. 전체 질량은 여기에서 이제 F는 MA를 쓸 건데 전체 힘부터 보면은요. A가 이쪽으로 무게 5mg만큼 받을 거고요. D에서는 반대쪽으로 운동 방향하고 반대쪽으로 mg만큼 무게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 BC가 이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려고 하는 그 가속도, 이 빗면에 의한 가속도를 small f라고 잡으면 마이너스 2 large M의 F 이렇게 될 거예요. M짜리 두 개에 오른쪽으로 운동 방향하고 반대 방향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려고 하는 가속도, 이게 지금 F고요. 이게 질량 6m 더하기 2m이죠. 그리고 가속도 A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AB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동 방향으로 5mg, 반대 방향으로 large M의 F 이렇게 하면 5m 더하기 large M의 가속도가 5분의 2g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나의 오른쪽도 보시면 F, 이번엔 힘이 mg, 그리고 같은 방향이죠. 더하기 MF 이렇게 해주시고 전체 질량 M 더하기 large M, 가속도는 3분의 1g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두 식을 더하면 이게 없어지면서 small m하고 large m하고의 관계가 나올 것 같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6mg가 나오고요. 오른쪽은 2mg 더하기 5분의 2 large mg 더하기 3분의 1 small mg 더하기 3분의 1 large mg. Small mg 넘겨주시면은요, 3분의 11 small mg가 나오죠. 그리고 15분의 6에다가 5를 더해주시면은 11 large mg 이렇게 나옵니다. G 없애주고 11 없애주고 15 넘겨주시면 5 small m이 large m이 됩니다. 그럼 이 자리에다가 여기 구한 거 대입해 넣으시면은 이제 여기는 마이너스 10mf가 되겠죠. 우리가 가속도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small f도 여기에서 우리가 좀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small f 먼저 한번 구해보죠. Large m에 5 small m을 넣어주시면은 mg 더하기 5mf는 6m에 3분의 1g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mg 더하기 5mf는 2mg가 돼서요. F는 5분의 1g가 됩니다. 그러면 F는 5분의 1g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mg가 되겠네요. 그럼 이식 정리하시면은요. 2mg는 16ma가 돼서 A는 8분의 1g가 됩니다. 그러니까 가가 움직이는 전체적인 가속도 8분의 1g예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P가 C를 당기는 힘의 크기입니다. 그럼 이 C에 대해서 한번 힘의 관계를 보시면 이 C가 미끄러져 내려가려고 하는 힘, 5m의 small f인데요. small f는 5분의 1g죠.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가 C를 당기는 힘의 크기, 이걸 이제 T1이라고 놓고 이쪽 줄이 당기는 힘, 이거를 T2라고 놓으면요. T1 빼기 T2 빼기 mg, 이거 구한 거예요. 이게 C의 질량 5m 곱하기 이게 움직이는 가속도 8분의 1a가 됩니다. 그럼 이 T1을 구하기 위해서 T2를 구해줘야 되겠죠. 자, T2는 여기에서 구할 수가 있는데요. 이 D 물체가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는 힘, 무게 mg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T2가 당겨주겠죠. 그러면 T2 빼기 mg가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은 이게 이제 힘 F는 m 곱하기 A. 근데 가속도 A가 몇이었냐면 8분의 1g였습니다. 네, 여기 8분의 1g. 그러면 T2는요. 8분의 9mg가 되고요. 이 자리에다가 8분의 9mg를 넣어주시면 T1 빼기 8분의 17mg는 8분의 5mg가 돼서요. T1은 8분의 22mg, 그러니까 4분의 11mg가 되겠습니다. 정답 2번이 되겠네요.